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거론했던 일 주년 기념 스킨들과 감정표현 유출에 이어서 오늘 또한 일 점 일일 버전 테스트 서버에서 데이터마이닝된 유출 자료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대강 어느 영웅은 몇 개의 아이템이 새로 생긴다 라는 식으로 이제 유출이 되었지만, 이번에는 어떤 카테고리의 아이템이 몇 개가 나온다는 식으로 좀 더 정확하게 유출이 되었습니다. 뭐 그래봤자 아직 그래도 뭐 각 아이템들의 아이 이름은 무엇이고 인게임에서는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는 없지만요. 제일 먼저 아나에 이은 두 번째 신규 영웅이었던 솜브라에 대한 건데요. 솜브라는 다른 영웅들이 대부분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감정 표현을 갖고 있는 것에 비해 세 개의 감정 표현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새로운 감정 표현이 두 개가 새로 이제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Amused, Masterpiece, 그리고 Hold On 밑에 Error Unknown Key Name 어쩌고 되어 있는 두 줄이 바로 그 새로운 감정 표현들입니다. 아직 불완전한 이제 데이터 파일들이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표시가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은 솜브라에 이어 나온 오리사인데요. 오리사 또한 이제 솜브라처럼 신규 영웅이기 때문에 어, 감정 표현이 세 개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방금 보여드렸던 솜브라처럼 Error Unknown Key Name이 두 줄이나 있는 것으로 보아 총 두 개의 새로운 감정 표현이 생긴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다음은 트레이서인데요. 트레이서는 안 그래도 기존의 감정 표현이 네 개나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정 표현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라고 봐도 무관한 우리 찐따, 아니 리퍼는 트레이서처럼 감정 표현이 다섯 개에서 여섯 개로 늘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승리포즈 또한 하나가 새로 추가가 되었고요. 스프레이 또한 하나 새로 추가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가 이번에 새로 메-, 데이터 마이닝된 일 점 일일 테스트서버에 숨겨져 있던 데이터들이고요. 또 다른 한 가지 소식은 오버워치의 공식 러시아 유튜브와 프랑스 유튜브의 이벤트 재생 목록이 며칠 전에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러시아 재생 목록을 보면 삼 일 전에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하고, 프랑스 재생 목록을 보면 이틀 전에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하는데, 최신 영상은 옴닉의 반란 영상인 것으로 보아서 아마 현재 비공개 상태로 설정을 해놓은 듯 합니다. 아마 오버워치의 일 주년 기념 이벤트를 알리는 영상이 아닐까 싶은데, 많은 분들이 신규 영웅으로 점쳐지고 있는 둠피스트의 출시 영상이라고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영웅들의 새로운 치장 아이템 유출과 유튜브 미공개 영상 업데이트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